안녕하세요. 뚱땡이 일상 뚱땡이입니다. 오늘은 김치찌개 먹으러 왔는데요. 여기 아라뱃길근처 김치찌개 전문점입니다. 대구탕하고 김치찌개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김치찌개 먹으러 왔습니다. 저도 이 집은 처음인데 오늘은 친구가 이 집이 맛있다 그래서 왔습니다. 특이하게 이렇게 처음부터 수제비를 주더라고요. 수제비 풀어 넣고, 고기 보이시죠? 고기. 이 정도입니다. 생고기인데 기가 막힙니다. 아주. 고기가 되게 야들야들해요. 맛있어. 또 침 넘어갑니다. 상당히 맛있어요. 부드럽고 생고기라 맛있어요. 고기 양도 적은 양은 아니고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. 이 냄비가 3인분이라고 하는데 많이 남겼어요. 진짜 배 터지게 먹고도 많이 남겼어요. 근데 또 친구가 라면 사리 2개를 넣어가지고 라면 때문이라도 좀 많이 좀 남긴 것 같아요. 또 들어갑니다, 라면. 점심시간에 갔는데 자리가 없을 정도입니다. 테이블 수는 한 3, 40개? 상당히 많은 편인데 거의 꽉 차 있더라고요. 먹을 때쯤 나올 때 사람들 계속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. 아유, 진짜. 라면은 진리입니다. 서민 음식, 라면 최고. 맛있어, 맛있어. 정확한 위치는 알겠는데 여기 그 아라뱃길 그 아울렛 뒤쪽 근처입니다. 제가 나중에 그 댓글에 위치 남겨놓겠습니다.
아, 기가 막힙니다. 아주. 그릇 처먹는 거 봐. 아, 너무 맛있어, 진짜. 아, 저 국 대접이 저게 작은 게 아닌데 보이시죠? 커요. 이거 밥그릇, 이거 그릇 커.